구독과 댓글 해주신 분들 중에 매 영상당 한 분에게 커피 쿠폰을 드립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 추첨을 통해서 한 분에게 커피 쿠폰을 드립니다. 스타벅스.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갖고 나온 차량, 정말 섹시한 라인을 갖고 있는 쿠페 세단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주려 합니다. 바로 제가 갖고 온 차량은 이 앞에 있는 벤츠의 CLS 차량입니다. 지금 CLS 라인업을 봤을 때 정말로 CLS 하면은 다들 아실 겁니다. 쿠페, 정말 섹시하게 떨어지는 쿠페 라인을 갖고 있어서 정말 인기가 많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도 정말 꾸준히 신모델로 사랑을 받고 있는 모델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간단하게 스펙부터 설명드리면 2007년식 모델입니다. 거의 주행거리는 14만 8천 킬로 달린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했을 때 키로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12년식, 12년 정도 지났는데 솔직히 말해서 2만 킬로 정도 달렸으면은 거의 20만 킬로가 넘었어야 되는데 솔직히 연식 대비해가지고 키로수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단순 교체만 조금 있는 무사고 차량의 CLS 350 차량입니다. 뭔가 좀 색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진짜 투명도가 상당히 좋고요. 네, 그 다음에 뭐 범퍼 상태 지금 그 다음에 전방 센서 전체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본넷도 보시면 정말 길어요. 예, 롱 노즈에 본넷도 들어가 있고요. 지금 뭐 기스 없이 그냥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왔을 때 일단 타이어, 휠이랑 타이어 보시면은 휠도 지금 순정 휠로 들어가 있고요. 요 휠 같은 경우는 지금 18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가에 살짝살짝 기스가 있을 뿐이지 큰 기스는 없습니다. 아직까지 상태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도 전체적으로 지금 50% 이상 남아있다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왔을 때 이 차량은 앞면부도 정말 섹시하지만 이 옆면부, A 필러부터 C 필러까지 떨어지는 이 라인이 정말 이 차량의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인상 깊은 캐릭터고요. 그 다음에 쿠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frameless 도어가 들어갔습니다. 4도어, 아니 4도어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frameless가 들어왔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도 보시면은 휠 상태 정말 깨끗해요. 기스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에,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도 지금 앞 타이어와 동일하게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넘어올게요. 뒤로 넘어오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가 봤을 땐 제 개인적인 생각엔 앞면부보단 뒷면부가 더 섹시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전체적으로 되게 잘 떨어진 그런 라인업이고요. 그 다음 제가 봤을 때 지금 범퍼 상태, 범퍼는 살짝살짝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후방 센서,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까지 달려 있습니다. 다음에 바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트렁크는 여기 있네요. 네, 트렁크 전형적으로 벤츠 차량은 트렁크가 이렇게 전동은 아니지만 잘 올라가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정말 잘 빠졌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잘 빠졌고, 그 다음에 제 생각에 골프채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 다음에 아래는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문콕 기스가 잘 안 보입니다. 그냥 여기 도어 쪽에 살짝 살짝 보이는 거 빼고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게 진짜 흠잡을 거 없는 외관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데요. 실내 상태는 어떨지 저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 네, 탁송이요? 네, 지역이 어디실까요? 아, 강원도 삼척이요?
가능합니다.
네. 아, 부산이요?
부산도 가능합니다.
네. 땅끝마을 해남이요?
땅끝마을 걱정 없습니다. 가능합니다.
네? 제주도요?
제주도 배 띄워서 가능합니다. 전국 어디든 탁송 거래 가능합니다.
네? 평양이요?
네, 이렇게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 들어왔는데 일단 바로 엔진 한번 걸어볼게요. 아, 엔진도 잘 걸립니다. 엔진도 잘 걸리고요. 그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3500cc 휘발유 엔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휘발유 엔진이 탑재되어가지고 정말 정숙하고요. 그 다음에 진동 소음 많이 안 느껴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실내 느낌 정말 클래식합니다. 예, 클래식하고 그 다음에 관리 상태 상당히 좋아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도어 트림부터 봐가지고 여기 시트 상태 진짜 냄새도 안 나고요. 시트 상태 아직까지 짱짱합니다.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옵션 간단히 설명드리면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벤츠의 특유의 트레이드 마크죠. 예, 이런 식으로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조수석까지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핸들 보시면은 핸들은 그래도 아무래도 조금 세월의 흔적이 보입니다. 그냥 모양만 봐도 조금 클래식한, 조금 올드한 핸들이 들어갔지만 아직까지는 뭐 손때탄 흔적이 많이 그렇게 안 보입니다. 예, 많이 안 보이고 여기 우드 그레인도 적절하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볼륨 버튼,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트립창 컨트롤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예, 저거식으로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telescopic도 들어갔습니다. 핸들을 위아래로 올릴 수 있고, 앞뒤로 당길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위로 넘어갈게요. 위로 넘어가면은 선루프 달려 있습니다. 예, 이 차량에 선루프까지 달려 있어서 개방감까지 상당히 좋다고 보여지고요. 네, 보시면은 이쪽에 ECM 룸미러 달려 있네요. 근데 아쉽게 하이패스가 빠져 있어요. 하이패스 기계는 따로 한 개 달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는 앞뒤 2채널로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올게요. 내려오면은 일단 공조기가 위쪽에 배치가 되어 있어요. 위쪽에 돼 있고 지금 dual full auto 에어컨은 들어가 있는데, 일단 제가 한번 온도를 높여가지고, 이제 날씨가 춥잖아요. 저도 지금 코트 입고 있는데, 네, 쭉 올려 보겠습니다. 올려서 보면은 오, 33도까지 올라가네요. 따뜻한 바람 잘 나옵니다. 여긴 따뜻한데 여기는 차네요. 확실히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작동을 잘 되는 것 같고요. 네, 내려오시면은 일단 먼저 CD 플레이어 기능 들어가 있어요. CD 플레이어 기능과 그다음에 여기 내비 누르면은 사즈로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니 3D map으로 지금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동도 상당히 빠르네요. 로딩도 상당히 빨라요. 다른 건과 비교했을 때, 예, 빠른 것 같아요. 바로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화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연식 대비해서. 근데 좀 아쉬운 건 지시전이 없다는 거, 그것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내려오시면은 일단 뭐 음소거 버튼, 그런 거 버튼, 그 다음에 핸즈프리 버튼 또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이제 비상 깜빡이 버튼과 그 다음에 락 버튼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traction 버튼 이런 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열선 시트 3단까지 들어가 있고, 거기에 또 통풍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근데 독일 3사들은 왜 이렇게 통풍형 열선을 같이 틀어놨는지 모르겠어요. 그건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기어 노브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또 이제 서스펜션을 올릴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서스펜션의 담세력까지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좀 뭔가 스포츠 쿠페 세단답게 이런 기능으로 추가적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컵홀더, 예, 컵홀더도 이렇게 하나, 두 개 넣을 수 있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진짜 연식 대비해서 생활의 흔적이 많이 안 보이는 모습입니다. 정말 상태는 끝내주는 녀석인데 뒷자리 공간 어떻게 빠졌는지 같이 가보시죠. 네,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뒷자리 넘어왔는데 뭐 다들 아실 수도 있겠지만, 예, CLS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4인용으로 많이 만들어요. 예, 아직까지도, 예, 뭔가 좀 파나메라 느낌? 예, 파나메라도 이렇게 4인용으로 만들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턱이 이렇게 있습니다. 대신에 이쪽 뒤에 보시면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컵홀더 이런 식으로 마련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게 뭐 장단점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조금 뭔가 딱 4인용이라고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컵홀더 이런 식으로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뒷자리도 정말 깨끗해요. 정말 깨끗하고 관리 상태는 끝내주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예, 도어 트림 쪽에 열선 시트는 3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열선 시트 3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옛날 차량이라 그런지 이런 도어 트림에 또 재떨이가 한 개씩 마련돼 있네요. 이렇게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깨끗하네요. 이렇게 실내 공간 전체를 살펴드렸고요. 나가서 이 차량 총평해 드릴게요. 네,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CLS 350 차량 전체적으로 외관부터 실내까지 살펴드렸고요. 이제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었는데 엔진룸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네요. 그렇게 깨끗하진 않지만 그래도 엔진 소리 바로 들려드릴게요. 확실히 조용합니다. 그 다음에 진동도 거의 안 느껴지는 V6 엔진, 제가 좋아하는 V6 엔진 탑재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출력면에서는 끝내주는 녀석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엔진룸까지 살펴봤고요. 이 차량 간단하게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 2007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4만 8천 킬로 달린 단순 교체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의 벤츠의 CLS 350 차량이었습니다. 일단 뭐 외관에서 봤을 때나 실내에서 봤을 때나 전체적으로 뭐 하나 흠잡을 거 없는 녀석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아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성비 정말 끝내주는 녀석이에요. 진짜 벤츠 차량이 맞을까 하는 가격으로 지금 매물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저도 혹하는 마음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 정도로 아마 소비자 입장에서는 벤츠 한번 타보고 싶은데 이 정도 가격대면 한번 구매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리뷰를 해드렸고요. 만약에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신다, 상담을 원하신다 하시면 저희 대표번호에 연락주세요. 그럼 저희가 직접 통화해가지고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너무 멀리 계셔가지고 탁송 서비스 받고 싶다 하시면 연락주세요. 탁송 서비스도 전국 어디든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도 동일하게 커피 쿠폰 증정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댓글 남겨주세요. 저는 좀 더 좋은 차량으로 돌아올 계획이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그 다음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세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